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am are is라고 하는 것이 한국어는 세 개가 똑같은데 영어가 세 개네. 그럼 이 세 가지는 뭐가 다른 거지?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그게 다 시험 문제로 연결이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아, 주어 누가 왔을 때 우리 am are is 골라 쓰셔야 되나요? 라고 하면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. 자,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라고 하는 존재. I가 들어온다. 그럼 고민하지 말고 I 다음에는 무조건 am을 쓰셔야 됩니다. I 다음에는 뭐라고요? 읽어보자. 시작. I am. 다시 I am. I am. 오케이. 자, 우리 두 번째 여러분들 기억하실 건 바로 뭐냐면 삼 인칭 단수입니다. 자자자자자, 우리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것들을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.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삼 인칭 단수가 뭐였더라 뭐였더라? 나, 우리, 너, 너희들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 다 삼 인칭. 단수가 뭐였더라? 하나. 그래서 우리가 그, 그녀, 이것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바로 다 삼 인칭 단수라고 하더라 그랬거든요. 자, 삼 인칭 단수가 들어오게 되면 be동사 누구 적어줄 거냐면 is 적어줄 겁니다. 뭐라고요? is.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외울 거냐면 삼 단 is 이렇게 구구단 외우듯이 이, 이는 사, 이, 삼은 육, 삼 단 is. 오케이? 그래서 삼 인칭 단수 주어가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be동사는 is 적는 거구나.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고요. 자, 세 번째 그 나머지 모든 경우의 수에는 우리가 are 적어줄 겁니다.